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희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준영입니다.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가 기자회견을 열고 홍준표 대구시장과 황교안 전 대표 등을 비판하면서 정치인은 종교인의 통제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전광훈 목사의 통제를 받아야 한다. 미국처럼 종교인의 통제를 받아야 한다며 다음 돌아오는 총선에서 이백 석 서포트하는 게 한국교회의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그 사람은 우리 당 당원도 아니라며 나중에 필요할 때 얘기하겠다고 일축했습니다.
다만 홍 시장은 도대체 무슨 약점을 잡힌 건가라며 소극적인 부인만 하면서 눈치나 보고 있다. 극우 유튜버만 데리고 선거를 치를 수 있다고 보는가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내년 치러지는 이십이 대 총선 여론조사에서 정권 견제를 위해 야당을 뽑겠다는 응답이 국정 안정을 위해 여당을 뽑겠다는 응답보다 십삼 퍼센트포인트 우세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에스비에스 의뢰로 넥스트 리서치가 지난 팔에서 구일 조사한 결과 국정 안정을 위해 여당 후보를 뽑겠다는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정권 견제를 위해 야당 후보를 뽑겠다는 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십구 년 만에 열린 국회 전원위원회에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등 여야는 내년 총선에 적용할 선거제 개편안과 관련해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국민의힘은 비례대표 폐지 축소를 주장했지만 민주당은 비례성 확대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비트코인이 현지 시간 십 일 사 퍼센트 넘게 상승해 십 개월 만에 이만 구천 달러를 넘겼습니다. 상승 원인은 세계 각국의 금리 인상이 사실상 종료됐다는 기대감과 소비자 물가지수의 하락 기대가 비트코인 랠리에 일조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기준금리를 연 삼 점 오 퍼센트로 동결하며 지난 이월에 이어 이 회 연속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한은은 물가 상승률이 느리지만 완만하게 하락하는 흐름을 이어간 데다 경기 둔화 우려가 커졌다고 판단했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가 학교폭력 피해자 유족을 대리하며 소송에 불출석해 패소한 권경애 변호사의 징계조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대한변협은 권 변호사에게 경위서 제출을 요구했고 징계위원회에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징계 여부와 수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한국 수출이 지난달까지 육 개월 연속 역성장한 가운데 사월 들어 십 일까지도 마이너스 성장 흐름을 지속하며 한국 경제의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올해 일월 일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누계 무역 적자는 이백오십팔억 육천백만 달러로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세 배 이상 큰 규모입니다.
미국 정부가 도청 의혹과 관련해 한국 등 관련 동맹 및 파트너들과 소통하고 있다며 사태 진화에 나섰습니다. 베단트 파텔 미 국무부 수석 부대변인은 현지 시간 십 일 브리핑에서 한국에 대한 우리의 약속은 철통 같다며 파트너십 보안에 대한 보장과 관련해 동맹 및 파트너들과 고위 레벨에서 관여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전국에 태풍에 버금가는 강풍이 불고 천둥 번개를 동반한 황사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돼 내일부터 기온이 오 도에서 구 도가량 낮아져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희정씨, 오늘 비도 내리고 날이 적적한데 힘이 될 수 있는 명언 있을까요?
네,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명언이 있는데요. 별은 바라보는 자에게 빛을 준다. 실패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서 머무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강풍 부는 오늘의 날씨처럼 삶의 여정에도 바람이 있을 텐데요. 잠시 지나가는 바람에 넘어지더라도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선다면 여러분은 결국 여러분이 원하는 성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좋은 명언입니다. 저도 언제나 별을 바라보는 사람이 돼야겠네요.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준영.
김희정이었습니다.